네, 마태오복음 음, 마지막 어, 시간이 됐죠. 음, 십팔 과 왕의 귀환부터 십팔 과, 십구 과, 이십 과, 이십일 과, 이십이 과, 이십삼 과까지 이렇게 있는데, 에, 중심적인 부분부터 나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에, 이 시간 에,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어, 또 성모님의 전구로 이 시간 잘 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작기도 성모송 함께 하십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 교재 삼백 쪽이죠. 이 책 마태오복음 삼백 쪽 십팔 과 왕의 귀환. 마태복음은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사 장은 전반적으로 성전 파괴를 예고하시는 내용이면서 어, 재난의 시작, 가장 큰 재난, 또 사람의 아들이 오시는 날, 또 무화과 나무의 교훈, 그리고 깨어있어라, 충실한 종과 불충실한 종, 요렇게 이제 이십사 장을 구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왕의 귀환이라고 하는 제목 아래에서 마태오 이십사 장은 삼백일 쪽을 보세요.
교재 삼백일 쪽을 보시면 마태오 이십사 장은 종말론적인 예언으로 가득합니다. 종말. 근데 성경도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교에서 종말이라는 하는 것은 끝이 아니에요. 어, 늘 새로운 변화, 새로운 관계로 들어가는 문이라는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어, 결혼한 다음에 이혼을 하면 끝장인가요? 되게 끝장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뒤도 안, 안 돌아보고 아주 끝장을 내는 그런 이상하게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서양이 좋다는 게 아니라 서양은 이혼해도 서로 왕래는 가능하더라고요. 좀 이상적일지 모르지만 저도 항상 주장하는 게 사랑하는 남녀가 만날 때 얼마나 그 시간이 소중했고 애틋했습니까? 요즘 엠지 세대들도 썸 타는 것이 굉장히 애틋한 그런 시절이에요. 남녀가 만난다는 것은 썸을 타는 건데 여러 가지 우여곡절 속에서 헤어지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헤어질 때도 썸 좀 타고 헤어져라. 제발 좀 원수처럼 하고 지내지 말고. 요게 그리스도교의 인간관의 그 시간관에 절대적 영향을 주고 있어요. 우리는 삶과 죽음을 완전히 분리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시면 산에다 갖다 묻어요. 그게 우리 전통이니까 이해는 하지만 우리는 근본적으로 왜 산에 묻는가를 모르니까 그냥 끝장나는 줄로 생각하죠. 그리스도교 복음을 살아가는 그 유럽은 돌아가시면 그냥 성당에다가 안치해요. 맨날 다니는 것이 성당이고 성당의 무덤이니까 끝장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데, 에, 그래도 서양은 시간적으로 어, 보게 되면 돌아가셨는데 보니까 성당 무덤에 있으니까 맨날 우리가 주일마다 성당 가니까 거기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산에 가서 묻고 나오고 애고 애고 오니까 좀 더 크게 보면은 산이 바로 우주고 우주가 난데, 동양에서 한 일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떨어진 것이 아닌데 지금은 너무 글로벌화 됐다 보니까 아파트하고 바로 벽 하나 사이인데도 얼마나 멀어요. 그런 영향 때문에 산에다가 묻는 걸 완전 끝장났다고 생각을 하고 전혀 들여다보지도 않고 또 이혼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교회에서 이혼이 없지만 바로 그것은 시작이 잘못됐다고 하는 혼인 무효로 나타나는 거지만 우리는 그런 점에서 아시아, 동양의 세계관과 인간관은 우주가 나고 나가 우주인데 그래서 산에 묻는 거기 때문에 헤어지는 것이 아닌데도 지금은 글로벌이니까 산에 가면 우리 생활권 밖에 있으니까 끝나는 거예요. 이혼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끝나가지고 아예 뒤를 안, 안 쳐다봐요. 근데 동양의 이런 그 차원보다 서양은 바로 성당 안에 또 묻히니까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해도 그냥 만나는 거야. 이걸 우리가 깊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차원에서 아, 끝이 끝이 아니라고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서 놓고 보면 제가 여러 군데에 가서 강의를 해보면 죽음을 잘 준비하는 이 에, 노년의 삶을 이렇게 케어하는 에, 노인 요양원 병원장님을 제가 만났는데 세상에서는요 다 죽음이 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명치료도 그렇게 막 하는 거예요. 지금은 연명을 해야, 그러니까 곧, 어, 케어를 안 하면 곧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평소에 정말 내가 정말 그 잘못했던 거를 다 마지막에 쏟아 부어가지고 연명치료 해게 해드리고요. 못 먹게 하는 걸 잘 먹게 해드리고요. 평소에보다도 그때가 막 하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평균 수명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여성이 팔십사라든가 육이라든가 그렇고요. 남자가 팔십인가 되는데 이거는 생명, 수명만 길어졌지 건강 수명은 짧아졌어요. 왜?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이 의료, 의학 이게 굉장히 수준이 높다 보니까 병만 치료하는 거예요. 건강 치료는 어렵고 그러니까 수명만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지내는 게 더 많아졌어요. 제가 이제 요건 통찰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종말이라는 오늘 복음이 성전 파괴를 예고하시고 재난이 시작되고 큰 재난이 오고 하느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오고 무화과나무 교훈도 주고 깨어있으라고 하고 정말 충실하냐 불충실하냐 이, 이 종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결국 핵심적인 것은 내가 마지막으로 하는 끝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도 끝이 아닙니다. 죽음도 끝이 아니에요. 종말은 말 그대로 터미널이 아니고 새롭게 출발하는 플랫폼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물리적으로 끝이라고 한다면 그 끝이 새로운 관계, 새로운 변화를 출발하는 출발 장소다 하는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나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 딱 보니까 전부 다 보니까 사 학년들 같아. 예.
비웃으시는 건 아니죠? <laughs> 칠십 먹어도 여러분은 백 세 시대예요. 어, 그러니까 수명만 길어지는 백 세 시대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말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 안에서 좀 만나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그래서 제가 오늘 다섯 과를 어떻게 두 시간 안에 끝내냐? 끝냅니다. 나머지 안 해도 돼. 다 이 내용을 가지고 질문이 나가는 건데, 아무리 질문이 있어도 요 기본 개념이 없으면 딴소리 하게 돼 있어요. 내가 안 본 거 얘기하고요. 어떤 얘기가 들어도 내 소리만 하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거기 삼백일 쪽을 좀 보시면 마태오 중간에 있죠? 질문 나눔 위에 있는 거 있어요. 그걸 한번 우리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이 복음의 안내 글입니다. 시작! 마태오 이십사 장은 종말론적인 예언으로 가득합니다. 성전의 파괴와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급격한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안전을 유지하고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는 곧 우리가 안전의 근원을 어디에 두느냐 하는 근본적인 질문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안전이라고 했지만 이건 생명이에요. 생명. 결혼도 생명이에요. 안전이에요. 내가 이 세상을 마감하는 종말론적인 그날도 새로운 관계와 새로운 변화로 돌아가는 터닝 포인트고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생명의 근원을 어디에, 어디에 두느냐? 살아가는 아프니까 병에만 생명을 두느냐? 지금 괴로워. 서로 살아가면 잘 안 맞았어요. 그래서 아예 오늘 이혼도장 찍으려고 그래. 그 이혼도장 찍는 그것이 내 생명의 근원이냐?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이 에, 결론적인 말씀은 성경도 그렇고 그리스도교는 끝이 끝이 아니다. 새로운 관계, 새로운 변화의 출발점이다. 한번 한번 외쳐볼까? 이것만 알면 그냥 이십오 장 가면 돼. 뭐라고 그랬죠? 끝이 끝이다. 아니다. 그럼 끝은 뭐예요? 새로운 관계와 새로운 변화의 출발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히 산다고 하는 고백은 그냥 우리가 하는 에, 표현이 아니고 근본적인 예수님의 생명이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보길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일 번, 질문 일 번, 바로 그런 거죠. 성전의 크기와 상징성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예수님이 성전이 무너질 거라고 하실 때 제자들은 어떻게 느꼈습니까? 하는 거죠. 성전의 크기와 안정성 너무 중요한 거지만 성전의 핵심은 기도하는 집이냐 하고 느꼈을 때라는 거죠. 크기와 관계없이 정말로 크기를, 크기 때문에 성전의 에, 완전성이라기보다는 에, 상징성이 바로 생명을 담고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인데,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요, 바로 내 생명을 만난다는 것인데, 기도라고 할 수 있죠. 기도. 기도가 사실 뭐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기도가 뭐예요? 여러분의 기도는 뭡니까? 기도가 뭐예요? 대화인데, 말씀 잘 하셨는데, 여러분 안에 기도가 있어요. 여러분 안에 기도가 뭐냐면 매일 쉬는 숨이 기도예요. 살아있는 숨이 기도라니까. 그리고 매일 생명이기 때문에, 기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기도가 숨이고, 또 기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또 한 가지, 기도가 뭐예요? 여러분 몸 안에 있는 장기 중에 심장이잖아요. 심장 뭐? 웅탕, 웅탕, 웅탕. 심장 박동이 기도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숱하게 초기 교회 때부터 하는 기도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달라이라마도 그 얘기했대. 달라이라마 아시죠? 달라이라마가 이번 생일이 구십 몇 세라고 했던데 그분이 그랬더라고요. 여러분, 기도는 숨이고 기도는 심장 박동입니다. 저는 알아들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숨 쉬는 거 감사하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하라는 겁니다. 숨 쉬는 거, 심장 박동. 이게 달라이라마가 처음 이야기한 게 아니고 초기 교회 때부터 어, 예수 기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숨 기도가 있고 심장 박동 기도가 있는 거예요. 달라이라마도 그쪽 티베트 불교에서 나온지 모르지만 그리스도교 초기에도 사막의 교부들이 예수 기도를 그렇게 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께서 성전 파괴를 예고하신 후 제자들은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질문에 대답하시는 방법을 살피면서 이십사 장 끝까지 읽습니다. 쭉 끝까지 쭉 읽으시면 좋아요. 예, 쭉 종말에 대한 부분들이니까 하시고, 삼 번 보시면 삼백이 쪽에 역사적으로 사람들은 세상 종말의 날짜를 잘못 예측해 왔습니다. 어떤 사건들이 제자들을 속여 마지막 때가 왔다고 생각하게 만들까요? 이런 재난들. 아까 말씀 제가 결론적으로 말한 거 똑같아요. 끝이 막 이게 무너지는 게 끝, 끝장 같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희망을 가져라는 희망의 메시지예요. 그리스도교는요, 희망의 메시지, 희망의 종교지 절망의 종교가 아니죠. 세상이 아무리 절망적이라 하더라도 희망을 바라보는 것이 예, 종말이고 마지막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기 나와 있는 성경 구절을 보시면 다 나오는 겁니다. 그죠? 다음에 사 번 문제. 종말이 오기 전 믿는 이들은 어떤 위험에 직면하게 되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으시면서도 제가 통찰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결론이기도 하지만 성경의 결론인 거죠. 여러분 영화를 볼 때 어떤 영화를 여러분 선호하세요? 결과가 끝이 해피엔딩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해피엔딩의 반대가 뭐죠? 언해피 엔딩을 좋아하세요? 해피엔딩이죠. 그럼 됐어요. 성경은 무조건 해피엔딩이야. 죽음이 끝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새로운 관계로 출발하고 들어가는 거. 새로운 변화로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이유로 다 나타난 어떤 이유로 구역반에 못 나오게 되더라도 새로운 관계로 들어가는 출발로 믿으시라는 거예요. 뭐든지 마찬가지. 이건 성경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혼도 그렇고요. 여러분 구역반 하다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레지오 하다가 여러 일 때문에 흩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가지고 새롭게 희망을 갖고 찾을 수 있는 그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은 그걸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해피엔딩이야. 무조건. 칠 번, 오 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육 번에 보시면 기원 후 로마 장군 티투스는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성전을 파괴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아, 이십사 장 십오 절 이것이 이 사건 혹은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의 사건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둘 다를 가리킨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사람의 아들이 온다는 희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성경은요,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거부하진 않지만 그걸 통해서 하느님의 아들이 오신다고 하는 재림의 희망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다음에 칠 번, 팔 번, 구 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 믿음 때문에 치명적인 위험에 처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어떤 압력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 때문에 여러분 고통당하고 오해받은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서로 봉사하고 난 힘닿는 때까지 할 수 있는데 자꾸 옆에서 자기가 저 친구보다 잘 봉사를 못하니까 괜히 열심히 한 사람들 뭐라고 하는 거, 그거 다 본인이 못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단단히 가지시고 그렇게 말하는 분의 영향 받지 말고, 어, 봉사에 무슨 나이가 있습니까? 저도 이제 몇 년 후면 은퇴해야 되지만 후배들한테 자리를 물려주기 은퇴, 사전에는 은퇴가 없어요. 힘 달 때까지. 어, 교황님 모시면 모시겠어요? 우리 프랑스 교황님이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교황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분은 의사들이 그랬어요. 절대 안정. 몇 개월 동안 병실에 절대 안정해야 됩니다. 교황이 말 안 들었어요. 왜? 나는 교황으로 죽고 싶지 병실에 가서 연명으로 죽고 싶지 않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 참고만 하시고 휘둘리지 마세요. 다 그 자기, 자기 감정에서 하는 말이에요. 너무 열심히 하니까 자기도 하고 싶은데 안 돼서 하는 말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어. 그런 점에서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여덟 번째, 우리는 어떻게 거짓 그리스도인과 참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을 좀 보시면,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시면 가장 큰 재난에서 이렇게 나와요. 누가 너에게 보라 그리스도께 여기 계시다, 아니 여기 계시다 하더라도 믿지 마라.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 할 수만 있으면 선택된 이들까지 속이려고 큰 표징과 이적들을 일으킬 것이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해둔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너희에게 보라 광야에 계시다 하더라도 나가지 마라. 골방에 계시다 하더라도 믿지 마라. 번개가 서쪽에 비치듯이 사람의 아들도 재림도 그렇게 할 것이다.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를, 독수리를 모여든다. 사람이 하는 말 믿지 마세요. 어, 믿지 말라는 거예요. 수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자기가 메시아라고 얼마나 믿, 얘기했었어요. 사이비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음. 참 그리스도인과 거짓, 참, 거짓 그리스도인과 참 그리스도인은 구별, 벌써 이 세상에서 다 된 겁니다. 다음에 구 번, 삼십이 절에 사십일 절에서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간을 논합니다. 그 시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재림 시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재림 시간을 알 수 있는 건 뭐죠? 모른다는 건 아는 거지. 그럼 되는 거예요. 모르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십 번, 삼백사 쪽에 십 번, 십일 번, 예, 도둑 충실한 종, 불충실한 종, 이 비유가 있죠. 그리스도의 재림에 비추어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어떻게 강조합니까? 또 십일 절에 나에게 인내와 깨어있음에 가르쳐주는 건 무엇입니까? 그거 쭉 읽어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